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세상 치유 대봉투사 우리 행동하님 질문해 주셨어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돌아가신 분들 해탈시킨다 해서 일반적으로 그렇게 많이 사용하는데, 실제로 몸을 가지고 살아있는 분들에게도 해탈이라는 말이 매우 중요하네요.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소소영령하게 일반 사람들이 알 수 있게끔 이렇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여러분 주위를 한번 둘러보세요. 고정관념이라는 생각 틀 속에 갇혀 있는 분이 어마어마하게 많고, 그걸 가지고 세상을 살다 보니 그게 미리 그렇게 견해를 가진다 해서 선입견이라고 그래요. 저 사람은 어떤 분이야? 이렇게 선입견을 갖고 그 사람 바라보게 된다니까. 지금 그런 사람이 아닌데도 말이지. 이렇게 자기 안에 어떤 정보가 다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을 늘 그 사람인 줄 알고 본다고요. 그 사람은 지금 다른 마음을 묻어서 다른 사람인 줄 모르고. 예를 들면 처음 만났을 때 너무 좋았어. 그래서 그 사람에게 아, 이 사람하고 뭘 하면 좋겠다고 시작하는데, 이 사람은 시작할 때는 아주 착한 마음으로 했는데 중간에 벌써 살짝 욕심으로 마음이 바뀌었어. 근데 그것도 모르고 계속 좋은 사람인 줄 알고 돈을 다 갖다 줘. 근데 강간무소식이야. 언제 준다는데 약속 안 지키고. 이렇게 한 번 약속을 안 지킬 때 빨리 수도해야 돼. 이 수도를 어떻게 하냐? 내가 그 분과의 인연고리에서 이렇게, 이렇게 딱 끌려 있는 거를 이걸 탕 순간적으로 내려놓고 봐야 돼. 그걸 해탈이라 그러거든요. 그 틀 속에서 나왔다고. 그럼 내려놓고 보면 어? 이분이 지금 욕심 부리고 있네. 지금 뭐 약속을 안 지키네. 그게 보인다고. 약속을 안 지키네 하는 게 보인다고. 그런데 그 틀 속에 갇혀 있으면 뭐 이걸 하면 뭐 얼마가 남는다든지 뭐 몇백억 남다 뭐 이렇게 막, 막 남는다 이게 뻥 가가지고 똑같이 그 남는다 생각에 지금 돈을 얼마나 갖다 바치고 있는지는 몰라요. 생각 틀 속에 갇혀 있으면. 그럴 때 이 해탈이 필요해요. 그 생각 틀 속에서 빠져나오는 것을 해탈이라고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아주 쉬워요. 무심에 들어야 돼. 즉 덕분입니다 하고 입꼬리 살짝 올리고 항문 살짝 닫고 항문을 의식하고 싹 있으면 그때 뭔가의 존재를 느끼는데, 이때 무심에 들었다고 하고, 그 뭔가의 존재를 느낄 때 서서히 뭐 평온함을 느껴요. 그러면 그 평온함을 느끼는 그 존재 상태에 있잖아요. 있으면 이때 자신은 그 느낌이 해탈이라는 거예요. 즉 모든 생각의 틀 속에 벗어나 있는 상태, 하얀 백지예요. 그럼 요 상태에서 이제 그 상대방을 바라보면, 아, 이 사람이 처음에는 참으로 좋은 사람이었는데 중간에 욕심에 눈이 멀어서 약속을 지키지 않구나 하는 걸 발견하게 돼요. 그러면 그것을 중지를 해야 돼요. 이 사람하고 더 이상 인연고리를 연결해서 가면 안 돼. 가면 더 크게 꼬인다. 대부분 사람들이 여기서 내가 오백만 원을 꾸어줬어요. 그럼 이제 오백만 원만 이번 생에 못 받으면 다음 생에 받지. 내가 여기다가 뭐 복을 지어 놓자. 이렇게 하고 수도해야 되는데 이분은 또 한 수 더 떠요. 야, 이번에 이 팔백만 원만 딱 들어가면 뭐 돈이 다 나오니까 그럼 그 돈을 다 줄 수 있다고. 지금 오백만 원만 못 받는 게 아니고 팔백만 원을 또 갖다 여서 지금 뭐야 천삼백만 원 늘어나게 돼. 천삼백만 원이 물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이것만 들어가면 다 준다 했는데 안 줘. 두 번째 약속을 또 여겨. 그럼 완전히 적나라하게 드러났잖아요. 드러난데 생각 틀 속에 있으면 안 보여. 그, 그 사람이 와, 이거는 법에 묶여 있어가지고 돈을 빼낼 수가 없어. 그 법에 묶여 있는 거 풀기만 하면 그 돈 다 찾을 수 있다. 이러면 또 진짜인 줄 알아. 그래서 또 법에 묶어 파는 데는 한 오천만 원 있으니 지금 천삼백만 원 물리는데 오천만 원을 꾸어서 또 그거 풀어가지고 그러면 뭐 육천삼백만 원 받으려고. 되게 웃기지? 천삼백만 원 받으면 되는데 지금 육천삼백만 원 받으려고 오천만 원을 더 갖다 주는 어마어마한 어리석은 일을 하는데 자기는 몰라. 단지 돈 받아야 되겠다는 생각 틀 속에 갇혀 있어요. 지금 얼마나 더 많이 갖다 주는지도 모른다. 이렇게 일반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생각의 틀, 이게 참으로 무섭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말고 또 이런 게 있어요. 저 사람은 안 좋은 사람이야, 나쁜 사람이야, 이렇게 하나 딱 딱지를 붙이잖아. 그럼 그 사람이 지금 그런 삶을 살지도 않아. 지금은 잘 하고 있는데도 계속 그 사람 볼 때만 그런 사람이야, 그런 사람이야 하고 내가 걸어놓은 틀 속에 내가 갇혀 있어. 그 사람을 바르게 못 봐. 이런 게 전부 다 해탈이 필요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이다. 그래서 그 틀 속에 갇혀 있는 것을 내가 알아차려서 무심에 들면 그 틀 속에서 나오게 되니까 이때 해탈이 되었다 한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어떤 경우가 있냐면 여러분 생각 속에서 잘 못 빠져나오는 생각이 있어요. 그게 어떤 생각일까요?
내가 옳다는 생각 있죠. 그 속에서 갇혀 있으면 못 빠져나와요. 내가 옳다 생각하듯이 상대도 옳다 하겠네? 이걸 못 한다고. 해탈이 안 되면 그거 못 건너간다니까? 내 마음에 안 든다고 막 화를 내고 씩씩거리면서 상대도 자기 마음에 안 든다고 하겠다 이 생각을 못 건너가. 이게 해탈이 안 돼 있을 때 일어난 현상이에요. 너무 웃기잖아요. 나는 옳다 하면 되는데 상대가 옳다 하면 안 돼. 내 생각 틀 속에 갇혀. 나는 마음에 안 든다고 막 화를 내면서 상대가 마음에 안 든다고 화를 내면 그걸 못 견뎌. 이런 게 다 생각 틀 속에 갇혀있는 사례들이다. 그래서 우리가 사람은 무조건 해탈이 되어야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고 그 사람과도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어요. 새롭게 소통을 할 수 있다고요. 그래서 해탈만큼 중요한 과목이 없어요. 이 해탈이 된 상태에 있으면 이제는 열반에 들었다 이렇게. 열반은 탐, 진, 치, 삼독이 다 불이 꺼져서 내려난 상태. 그래서 무심에서 해탈 열반을 체험한다. 그래서 모든 게 무심이 근간 뿌리고 또 무심에 있으면 전지전능한 영의 느낌을 받아서 딱 맞는 맞춤식 서비스를 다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아주 궁지에 몰려있지만 내가 무심에 딱 해탈해서 딱 있으면, 무심에 있으면 나 안에 전지전능한 영이 있거든요. 그 전지전능한 영이 지금 저 사람한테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라. 느낌이 있다. 그럼 만나는 사람마다 그때 딱 맞게 그렇게 딱 하면 그 사람도 받아들여요. 그래서 관계가 좋아지고 소통이 돼요. 그래서 이 무심은 만병통치약이다. 만사형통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진짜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근간 무심이 여러분 생각 틀 속에서 벗어난 해탈로 이어지게 하고, 그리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무한한 능력 마음껏 발휘하게도 도와준다. 그래서 기본 무심을 여러분 할 줄 알아야 해탈도 하고 열반도 누린다. 그래서 불교에서는 공부과정 해탈 열반을 꼭 하셔야 보살님도 열반에 드시고 과거 현재 미래의 모든 부처님들도 해탈 열반에 드셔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성취하느니라, 이런 구절들이 무심이라는 것을 통해서 여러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해탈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셨죠? 예, 다시 한 번 더 질문해 주신 우리 행동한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